이천십오 년 중국 북경에서 열린 퓨처스타 국제대회에 출전했던 권준성 유소년 선수가 어느새 시간이 흘러 이제는 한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 선수로 성장하였습니다. 멋지게 성장한 권준성 국가대표 승마 선수의 인터뷰를 함께 들어보실까요?
저는 세종대학교 이 학년 재학 중인 권준성입니다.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제 승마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운동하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그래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게 육 학년 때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하게 운동을 해서 이제 스물한 살에 이제 국가대표가 처음 돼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올해 구월에 이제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있어서 이제 선발전이 이제 곧 치러질 예정이어서 최선을 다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구리에 있는 청학승마장에서 송상욱 감독님께 배우고 있습니다. 장애물이 시합 때는 굉장히 높게 걸고 하지만 이제, 어, 평소에 운동은 이제 말의 피지컬을 더 만드는 데 집중을 하고 힘을 많이 써야 되는 만큼 이완 운동도 열심히 집중해서 이제 말을 점핑을 계속 시키면은 다리에 이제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이제 운동시키고 있습니다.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제 그 친구도 어렸을 때 저와 같이 만났는데 저도 어렸고 뭐 점점점 기량이 향상이 돼서 올 겨울에도 열심히 훈련해서 점점 기량이 좋아지고 있어서 아, 올해 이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뭐 당연히 뭐 목표라고 하면은 큰 목표, 뭐 올림픽에서도 출전해서 좋은 성과를 이루고 싶고 뭐 아시안게임도 마찬가지고 외국 큰 국제대회도 마찬가지지만 뭐 어느 하나에 그렇게 막 하지 않고 항상 저는 처음 시작했을 때 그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실하고 열심히 계속 노력할 겁니다. 네, 해외에서 영상 자주 찾아보면서 같은 기술이어도 이제 사람마다 이제 신체 구조가 다르고 이제 말이 생명이기 때문에 다 달라서 뭐 여러 가지의 말의 유형을 그 라이더가 어떻게 이제 어 훈련을 시키고 하는지 제가 분석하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존경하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지금 배우고 있는 송상욱 감독님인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되게 존경하면서 따라하려고도 많이 한 제 선생님입니다. 영광으로 생각하고 매일매일 더 저한테 동기부여도 되고 자극도 돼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승마 선수이기 이전에 승마인으로서 말을 대할 때 이제 잘 안 되거나 그럴 때 말한테 짜증내지 않고 일단 훈련을 시키더라도 일단 사랑하는 마음으로 양보를 먼저 한다 생각하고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.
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승마 국가대표 권준성 선수의 앞날을 홀스허브가 응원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